안녕하세요, 키큰녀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엉덩이 바깥쪽 근육인 중둔근 운동 크로스런지 알려드릴게요. 이 운동 역시 힙딥을 채워줄 수 있는 운동이고요. 우리가 보행을 할 때 바른 자세로 걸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운동법입니다. 중둔근이 약화가 되면 골반과 허리 통증을 유발시키고 골반의 변형까지 일으키기 때문에 꼭 신경 써야 하는 부위예요. 그럼 지금부터 중둔근을 강화시켜 줄 수 있는 크로스런지 알려드릴게요. 옆모습 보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리는 골반 넓이로 벌려주세요. 저는 왼쪽부터 진행할 건데요. 네, 왼쪽 다리는 고정해 주시고 반대쪽 다리 오른쪽은 뒤로 쭉 뻗어주실 거예요. 너무 좁게 벌리지 않고 조금 멀리 넓게 벌려준 상태에서 무릎을 한번 접어주세요. 네, 기본 런지 자세가 만들어졌을 때 크로스런지 자세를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거든요. 무릎을 접었을 때 앞에 다리가 90도가 되도록 만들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발 뒤에는 발가락으로만 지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쭉 밀어서 올라오시고요. 이때 너무 허리가 숙여지지 않게 크로스 런지는 허리를 꼿꼿하게 세워준 상태에서 해주셔야 돼요. 네, 이 상태에서 앞에 나간 다리는 일자로 지탱해 주시고요. 뒤에 나간 다리는 이 왼쪽 다리 뒤편으로 다리가 크로스가 되도록 만들어주세요. 너무 과하게 크로스를 하다 보면 엉덩이가 중심도 잡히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 골반이 뒤쪽으로 빠지게 돼요. 그럼 자세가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골반이 전면을 볼 수 있도록 다리를 크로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앞에 나간 발은 일자가 돼주셔야 되고 뒤에 나간 다리는 이렇게 크로스가 되도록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허리를 세운 상태에서 앞에 나간 다리와 뒤에 나간 다리 무릎을 접어서 내려가실 거예요. 네, 이때 무릎이 앞으로 밀리지 않도록 뒤에 무릎도 충분히 접어준 상태로 골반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준다는 느낌으로 내려왔다가 네, 앞에 나간 발 뒤꿈치로 지그시 밀어서 올라오실 거예요. 네, 숨은 코로 깊게 들이마시면서 내려왔다가 올라올 때 후 내뱉으면서 앞에 나간 발 뒤꿈치로 지그시 밀어서 올라올 거예요. 좀 더 느낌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왼쪽 손을 엉덩이 바깥쪽에 대준 상태에서 한번 느끼면서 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쪽 다리도 동일하게 진행해 주세요. 좀 더 깊은 자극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저처럼 덤벨을 잡고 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5kg 덤벨 가지고 올게요.
중량을 들고 운동을 하시게 되면은 엉덩이 바깥쪽에 더 집중해서 운동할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다시 한번 무게를 잡고 해볼게요. 네, 덤벨은 우리가 집중할 부위 쪽에 덤벨을 잡아주시고 다리는 골반 넓이로 동일하게 벌려주세요. 네, 이때 이제 한쪽 다리는 쭉 뻗어주시고 한번 무릎을 대서 다리가 90도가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네, 이 상태에서 쭉 밀어서 올라오시고 그 상태에서 골반이 너무 틀어지지 않을 정도로 이 뒷다리를 앞다리 옆으로 크로스가 되도록 만들어주시고 앞에 전면 보시고 손을 허리 대시고 허리를 세워주세요. 네, 뒤에 무릎과 앞에 무릎을 동일하게 접어서 골반을 수직으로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내려왔다가 네, 앞에 나간 발 뒤꿈치로 밀어서 쭉 밀어볼 거예요. 허리가 숙여지지 않도록 허리를 꼿꼿하게 세워준 상태에서 들이마시는 호흡에 내려왔다가 앞에 나간 발 뒤꿈치로 밀어서 쭉 다시 골반을 위에서 아래로 지그시 눌러주는 상태로 네, 앞에 나간 발 뒤꿈치로 밀어서 이 앞에 나간 쪽 엉덩이 중둔근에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횟수와 세트 수는요, 힘겹게 20개에서 25개 할 수 있게 해주시고 4세트에서 5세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크로스 런지를 해봤는데요. 하체 운동 루틴에 꼭 넣어서 꾸준히 운동해보시면 좌우 골반의 밸런스가 잡히면서 평상시에 움직임이 편해지실 거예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 준비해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oh, ooh, ooh. I wanna take you out. Ooh, ooh, ooh. Show you what I'm all about. Ooh, ooh, ooh. Make up for what we lost. Tonight is the night that we're gonna fall in love. I don't care about you and him. I don't care about what has been. I only care about your soft skin. 'Cause we're still sleeping in my head. I don't care about you and him. I don't care about what has been. I only care about your soft skin. 'Cause we're still sleeping in my head.
There's a new part of me, a part I want you to see.
키큰녀.